Entertainment.
독샤워는 2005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천연 비누, 천연 제품 만들면서 시작을 하게 됐고, 그걸 시작하게 된 동기는 그 당시 유기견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유기견들의 피부 관리를 위해서 제품을 만들기 시작을 했고, 공부를 하면서 또 그 유기견 후원 문화를 위해서 달란트를 제공을 해주면서 시작을 하게 되면서 의외로 이게 그 당시에는 피부관리 제품이 없었던 거예요. 제가 그 전에 피부관리 교육을 시켰었거든요. 회사의 사람 피부관리를. 그래서 이제 이걸 동물들한테 피부관리를 해주는 제품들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의외로 피부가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너무 많은 사람이 찾게 되고, 또 보호소에 있던 아이들을 봉사를 해줬는데 이 아이들이 입양을 가면서 또 이 보호자들이 이 제품을 쓰길 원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이게 사업체가 점점 커지게 되고, 제가 이거를 사업만 하면 될 게 아니라 저처럼 저 같은 사람이 많아지면 아이들에 대한 문화라든가 생활 문화라든가 이 피부 관리라든가 이런 게 더 확대되지 않을까 해서 2008년도부터 펫 아로마 테라피 교육을 시작을 했고요. 그 뒤로 동물과 관련된 그런 컨텐츠들을 계속 공부를 하면서 개발을 해왔었어요. 그렇게 해서 독샤워는 그런 시작을 하게 됐던 거였고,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고, 그 당시에 그 고객들이 아직도 지금도 아이들이 이제 살아있는 경우에는 연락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이제 많이 떠났겠죠. 그러면서 동물용 의약외품이 이제 발의가 되고 그 규정이 정확하게 되면서 제가 하는 일들이 불법에 이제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약사를 고용해서 의약외품 제조사를 2016년도에 설립을 하게 됐어요. 동물들의 피부 타입이 사람보다 훨씬 더 다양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피부 타입에 맞는, 증상에 맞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을 해서 지금까지 한 50가지 제품을 등록을 했고요. 그래서 지성 피부도 있고 건조 피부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사람은 피부학회에서 피부가 타입 16가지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동물은 제가 봤을 때 160가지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다양한 견종이 갖고 있는 피부 타입, 생활환경에 따른 또 코트나 피부 관리가 틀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케어하기 위해서 제품을 더 섬세하고 더 전문화시키고 그런 동물의 피부에 맞는 원료들을 찾아서 보완하고 개발하고 연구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의 독샤워가 유지하고, 운영하고 있는 거죠. 동물들의 코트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이 중모서부터 여러 가지 지루스 코팅모도 있고 그렇지 않은 들도 있고 견종도 되게 다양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코트와 또 피부 타입에 맞춰서 샴푸 종류를 되게 상당히 종류별로 나눠놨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도 두피 탈모용 샴푸가 있을 수도 있고 건조, 손상모 샴푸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피부 타입이나 견종의 타입에 맞춰서 샴푸를 한 6가지 이상 나눠놨고, 스킨케어 라인이 지금 나머지, 그러니까 목욕 제품이 한 10가지 정도, 12가지 정도라면 나머지는 다 스킨케어 라인이에요. 눈, 귀, 구강 라인들 빼고도 피부 타입에 맞춰서 쓰는 스킨, 피부에 소양증이 있다든가 또는 피부에 상처 재생이 있다든가 상처가 있다든가 여러 가지 증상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타입으로 스킨 타입만 4-5가지, 그리고 그렇게 나눠지다 보니까 한 50가지인데, 대기업의 사람 화장품 회사도 어떤 한 회사가 런칭을 해서 브랜드를 만든다고 하지만 정말 50가지 제품의 한 브랜드로 만들기는 쉽지가 않은데 저희 독샤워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 케이스가 있는데 고양이를 이제 구조한 19살의 고등학생이었었어요. 근데 고양이를 구조했는데 전체가 다 이제 곰팡이였는데 너무 영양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다 보니 아이가 무기력해지고 밥도 못 먹고, 그러니까 너무 새끼 고양이였는데 약물 치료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제가 이제 제품을 보내줘서 이제 되게 활동적이고 밥도 잘 먹고 피부가 좋아졌어요. 근데 그 고양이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약하게 구조를 한 고양이여서 나이가 먹어서 신장암에 걸렸었는데, 이 19살짜리 고등학생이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그 고양이가 떠나보내면서 저한테 인사를 따로 게시판에 남겨놨던 그런 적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이 남죠. 19살짜리 어린 학생이 동물을 구조를 해서 자기가 끝까지 책임을 지고 아이를 낳고 엄마가 되면서 소식을 전해주고 있고, 약간 그냥 단순히 물건만 팔고 그냥 물건을 사서 쓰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이 어떤 한 사람이, 그래서 그 친구가 말하기를 샴푸 하나로 인생을 배운다고 자기가 제품을 쓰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한 거예요, 스스로가.
그러니까 스스로 이 제품의 성분이 어떤지 어떻게 된 건지 이런 걸 쓰면서 좋아 보였던 것들이 좋은 게 아니라 정말 좋은 것들은 성분에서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말하기를 샴푸 하나로 인생을 배웠습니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그랬던 기억이 되게 흐뭇한 기억이죠. 유사한 경험 상당히 많아요. 구조한 고양이 같은 경우에 되게 피부가 안 좋았는데 케어를 해주고 되게 마르고 고통스럽고 그랬던 아이인데 이제 이 아이가 케어가 되고 나서 입양을 갔는데 입양을 하신 분이 1년에 한 번씩 입양 날짜에 저희한테 이제 게시글에 글을 써요. 감사하다고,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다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힘든 일이 있어도 약간 버틸 수 있는, 난 우리 회사는 좀 달라. 네, 네. 독샤워는 그냥 물건만 파는 데가 아니야. 그 동물의 삶을 도와주는, 윤택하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도와주는 제품을 만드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좀 차이가 있어요. 고양이 같은 경우에 모낭에 이제 피지가 끼면서 털이 빠지고 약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좀 모낭을 강화시켜주는 탈모에 효과적인 임상 효과 있는 성분들을 넣어서 약간 이렇게 제품을 개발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고양이도 목욕을 자주 못 시키잖아요. 그리고 빠른 시간에 씻겨야 되니까 빨리 헹궈질 수 있는 타입으로 해서 올인원 샴푸를 개발을 했어요. 그건 2011년도 정도인데 저희 아이가 일단 전신마비를 2000년도, 2008년도, 9년도에 전신마비가 갑자기 하지마비가 와서 이 두 아이가, 그래서 제가 한방이라든가 이런 걸 치료를 하면서 또 그냥 병원 치료만 갖고 되지가 않잖아요. 그 당시엔 재활 프로그램이 없었기 때문에 마사지나 온온 마사지를 열심히 해주면서 아이가 되게 성공적으로 다시 걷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 과정을 경험을 했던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궁금증, 호기심, 근데 그런 걸 해소해 줄 수 있는 국내 교육기관이 없었죠. 그 당시에는. 근데 해외 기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2011년도에 일본을 넘어가게 됐고, 계속 몇 년 동안 계속 주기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그 교육과정에 대한 콘텐츠를 한국으로 각 도입을 할 수가 있었고, 한국에서는 2012년도부터 각종 세미나와 수많은 교육을 통해서 현재 펫마사지 수업을 들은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한 2, 3천 명 이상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관련 업에 계신 분들도 많이 배우고 있고, 그러면서 계속 그걸 계기로 일본의 어떤 새로운 holistic, animal holistic 관리에 대한 그러한 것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공부를 저도 하게 됐죠.
많은 분들이 제품의 제조를 참여하기 위해서 상담을 하고 했었지만 모든 여건을 갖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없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동물에게 제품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없고 자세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만 만들고 이게 동물에게 어떻게 쓰여지는지를 모르는 거는 전혀 제품이 완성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품에는 어떤 완성된 제품을 만들 때는 기본적으로 동물이 먼저 어떠한 게 필요한지, 어떠한 걸 해결해 줘야 될지 그게 먼저 구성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그걸 도와줄 수 있는 제형이 어떤 제형이 나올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제형이 이제 전체적으로 구상이 되면 원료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원료 부분에 있어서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완성이 돼야 되는데 이런 과정이 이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 동물에게 뭘 해줄 수 있을지, 뭘 어떤 걸 해주면 좋을까. 그러니까 본인이 써본 제품이 전혀 없고 자기 강아지에게 샴푸 정도도 제대로 써보지 않은 상태에서 피부 재생 크림을 만든다든가 스킨을 만든다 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 부분이 먼저 해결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떤 원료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걸 매칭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제품에 대해서 모든 제품에 대해서 특징과 그런 걸 다 이해를 하고, 또 썼을 때 사용감이 원료들별로 어떤 원료를 넣었을 때, 안 넣었을 때 그거에 대한 판단력을 갖고 제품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동물에게 쓰는 제품들에 대한 정말 넓은 관심과 도전의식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요즘에는 네이버에서 이 검색이 되게 잘 되어 있어서 그대로 문자를 쳐갖고 검색을 해보면 어떤 종류의 계면활성제이고 어떻게 쓰여지고 어떤 해가 있고 어떤 효과가 있고 이런 것들 다 알 수가 있고요. 좀 더 나아가서 동물약품협회에 들어가서 등록된 제품들을 검색을 해보면 어떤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비율까지 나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과정, 그런 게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고 그러면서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펫코스메틱을 하고자 한다면 분석 능력과 자료에 대한 수집, 그리고 그런 시장, 요즘 가장 이슈가 되는 제품들이라든가 신제품 동향들을 그렇게 읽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요리사가 맛을 못 느끼면서 요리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즉 이런 동물 코스메틱 관련해서 공부를 하거나 연구를 하고자 한다면 본인이 그 모든 재료에 대해서 맛을 알고 성질을 알아서 요리를 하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진출은 첫 번째로 이 독샤워 같은 의약외품 제조사의 취업을 할 수가 있고, 또 저희 마케팅팀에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요즘에는 각 많은 매체를 통해서 각 회사의 제품을 이미지를 극대화시키고 홍보를 하고 알리고 보호자들에게 알리고 설명하고 그런 역할들을 하는 마케팅을 많이 하거든요. 여러 가지 라이브 쇼핑이라든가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또 여러 가지 프리미엄급 샵이라든가 이런 데서 여러 가지 수입 제품이라든가 국내 제품들을 종합적으로 판매하는 데서 각 제품에 대한 성분이라든가 이런 걸 분석을 해서 판매라든가 관리를 할 수 있는 것도 할 수 있고요. 또 미용실 같은 경우 운영을 할 경우에도 피부 타입에 맞춰서 피부 상담을 하면서 또 거기에 맞는 시중에 나와 있는 기성 제품을 가지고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성분들에 대해서 분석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이건 코스메틱 제품에 제한되는 게 아니라 푸드라든가 supplement라든가 여러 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상품들 있잖아요. 그 상품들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포장이 좋고 아무리 유명하다 하더라도 어떤 제품을 select할 때 이 제품이 좋은 것인지 이 제품이 나쁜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총괄적인 능력도 사업적인 능력까지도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시작을 했을 때는 저 같은 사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슈가 되게 쉬웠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는 SNS가 그렇게 발달된 편은 아니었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5%의 반려, 그러니까 5% 정말 가족같이 키우고 아이들에게 어떤 좋은 것을 제공하고자 공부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저는 일을 했던 사람이었지만, 지금 제가 그때 상대했던 그 5%의 반려인들이 지금은 훨씬 더 많아졌어요. 30%, 40%. 그런데 실제로 그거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맞춰서 그 수준에 맞춰 제공해 줄 수 있는 전문가는 부족하다. 단순히 미용사, 단순히 훈련사가 아니라 이런 새로운 거를 개척해주고 새로운 길을 안내해주고 반려동물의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거를 안내해 줄 수 있는, 먼저 선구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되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게 또 성공의 지름길인 거고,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도 계속 앞으로 그렇겠지만 보호자들은 전문가를 찾을 거예요. 각 분야의 전문가를. 어설픈 전문가가 아니라 진짜 전문가를. 그리고 공부한 사람, 준비가 된 사람, 분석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 내 아이에게 가장 이상적인 거를 선택해주고 가이드해줄 수 있는 그런 진짜 전문가를 찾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전에 있었던 반려동물 관련해서 전문직이 되고자 교육을 받았던 친구들이 그 교육 자체가 그냥 단순히 애견미용, 단순히 훈련 이런 것에서 넘어가서 이제는 시장 조사를 해야 되고 변화되는 시대의 흐름을 먼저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예를 들자면 쓰나미가 올 때 휘말려서 없어질 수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거는 문화거든요. 반려동물의 문화의 변화거든요. 하지만 준비를 한 사람은 그 쓰나미를 타고 앞서갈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더 중요, 진짜 전문가가 뭔지 고민을 하고 그 전문가가 되는 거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는 저희와 같은 이런 제품을 개발하고자 하는 그런 전문인, 너무나 기술도 있고 의욕도 있고 지금 제가 이때까지 말했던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전문인인데 단지 제조시설이 없어서 제품 개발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최소 단위의 제조를 OEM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 개발부터 도와주고 또 제품의 어떤 이제 등록까지 출시까지 도와주는 과정을 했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반려동물학과 학생들이 제품을 학교를 다니며 제품을 개발을 해서 나중에 내가 이거를 제품을 꼭 만들고 싶은데 제조사라든가 약사라든가 어떤 행정적으로 안 될 때 최소 비용으로 최대 기획으로 그래서 제 OEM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저희가 사업 파트너로 제2의 독샤워가 또 나왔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반려동물 의학 OEM을 다른 데 같은 경우는 10,000개, 20,000개씩 하고 있고 제품 개발에 참여하는 게 없어요. 뭐냐면 화장품, 똑같은 화장품 원료도 한 가지에서부터 10가지인데 근데 이 회사에서 화장품 회사에서 쓰는 걸로 써서 그냥 막 만드니까 저는 이제 MOQ만 많게 하고 단가는 낮춰주지만 이건 거의 그닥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MOQ를 작게 해주고 1,000개 단위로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본인들이 제품 개발 참여해서 해열사 A를 쓸지 B를 쓸지 C로 쓸지 본인들이 테스트를 한다든가 주 원료가 만약에 세라마이드면 세라마이드를 바꿔가면 테스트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제품 개발을 하게 되면 저희가 OEM을 해주는 거고 본인은 그걸 가지고 마케팅 준비를 해야 되겠죠. 마케팅 요즘은 학생들이나 젊은 친구들이 다 SNS 마케팅이라든가 네이버 스토어라든가 여러 가지 박람회를 참석하기도 하고 또 청년 지원 사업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에 저희가 제조사로 협력을 해주려고 용인예술과학대학교 반려동물학과가 생긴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또 기존에 있는 반려동물학과와 다르게 더 전문성을 가진 전문 인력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학과를 개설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은 응원과 그리고 축하를 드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용인예술과학대학교 반려동물학과에 들어와서 반려동물계 정말 전문가 그리고 각 분야에 선구적으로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학생들이 있어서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